24타경 103717 칠곡한서타운 27평 12층. 건축연도 1995년 593세대. 입찰기일 24년 12월 23일. 감정가 1억 5,900만원, 유찰가 1억 1,130만원입니다. 본건에서 400m 정도 거리에 지상철 학정역이 위치해 있고 버스 정류장이 있기에 대중교통 이용에 편의성이 좋습니다. 인근에 마트, 식당, 미용실 등 주거 편의 시설들이 갖추어져 있지만 상권이 활발한 지역은 아닙니다. 인근에 칠곡초등학교, 칠곡중학교, 구암고등학교 등이 위치해 있고 초중학교에 비해 고등학교의 접근성은 좋지 않습니다. 임차인이 없으며 전부를 소유자가 점유 사용합니다. 팔거역, 학정역, 홈플러스칠곡점 15층 중 12층 동향, 강변뷰, 방 2개, 욕실 2개. 최근 실거래가 1억 3천만원. KB시세 1억 4,250만원. 네이버 최저가 1억 2,900만원입니다. 전화상담 010-958-2597.